오늘은 하나님이 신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신이신 분이 사람이 되신 날입니다. 이 우주 은하계를 마음대로 통치하시고 마음대로 그것을 자유자재로 통치하시는 그분이, 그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분이 우리랑 똑같은 몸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성경의 두 가지 큰 기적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것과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이에요. 태초부터 하나님과 계셨던 그리스도께서 그 나사렛이라는 그 작은 촌마을에 정말 평범한 처녀의 그 몸을 빌려서, 자궁을 빌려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잉태가 됩니다. 우리 인간은요, 아담 타락 이후로 우리 스스로 구원 문제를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 방법을 몰라요. 구약에도 하나님을 믿으라 하면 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이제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제시했을 때는 그 방법을 통하여 목적지까지 나한테 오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한테 오라는 겁니다. 율법이라는 그 약도를 그려줘서 나한테 오라는 거예요. 그러나 찾아오지 못한 것이 우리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방법을 제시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했냐면은 스스로 방법을 만드신 것이 내가 친히 너희들한테 찾아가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에 메시아가 탄생하실 것을 예언한 거예요. 하나님이 스스로 내가 가야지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날은 바로 베들레헴으로 하나님이 예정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 예루살렘 같은 그런 큰 도시에 태어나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고 더 알 수 있는데, 그 베들레헴, 또 나사렛은 또 작은 마을 또 그렇게, 근데 하나님이 그런 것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이 잉태를 해갔는데 이제 만삭이 돼가 와요. 만삭이. 근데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하러 나사렛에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 만삭인 몸으로 그 마리아를 나귀에 태우고 베들레헴으로 가요. 왜 가냐면은 그것은 아우구스투 왕으로부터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하라는 지시를 받았어요. 지시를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만삭인 몸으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떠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했던 것이에요. 아우구스투 왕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나사렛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은요, 나사렛에서 한 144km 정도 먼 길이에요. 그 당시는 아주 먼 길이죠. 지금은 먼 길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길에 베들레헴의 길을 가는 겁니다. 아마 호적하라는 명이 안 떨어졌으면 당연히 요셉과 마리아는 길을 떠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만삭일 때, 딱 아기 날 때, 그때를 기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다 이렇게 마친 거예요. 짜집기를 해서 다 마치신 거예요. 그 베들레헴은 그 베트는 집이란 뜻이에요. 레헴은 그 베틀레헴은 레헴은 떡, 그러니까요. 떡이란 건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떡집. 그 예수님이 떡집에서 태어난 거예요. 떡집 마을 거기서. 요한복음 6장 51절에 뭐라 그랬어요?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며 영생하리라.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를 산 떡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태어난 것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요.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우연인 것 같고 우리는 아, 이거는 왜 이런 일이 생겼지? 그래도 그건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성탄의 큰 메시지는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뜻이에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나시기 전에 700년 전에도 계시를 받아서 그 예언을 한 말씀이 이사야 7장 14절에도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약속이고 언약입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요, 임마누엘로 표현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지 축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임마누엘 축복이 엄청 큰 축복이에요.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나시고 성경대로 사셨고 성경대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이셨고요. 인간이시면서 하나님이셨고, 말씀이 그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다 그랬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말씀이 지금 하나님이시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하나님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을 그렇게 해석해도 하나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이렇게 말씀해도 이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 하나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랬고요. 나와 아버지는 동등하다 그랬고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이 육신이 되었다. 인간의 몸을 갖고 태어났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야지만 임마누엘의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즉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건데요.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해도 귀에 들리지 않아도 손으로 만질 수 없어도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말씀하신 것을 철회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던 주님은 다 아세요. 다 보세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때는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기도를 했는데 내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나? 내 사정을 주님이 아시는가? 내가 이렇게 힘드는데 주님은 이 사정을 아시는가? 그렇게 낙심할 때가 우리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나는 자격이 없어서 하나님이 도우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기도가 응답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기도가 힘을 잃고 예배도 힘을 잃어요. 왜냐면은 내가 이렇게 해봤자 아무것도 나한테 뭐 돌아오는, 바로 주님이 빛을 한번 쫙 비춰주셔갖고 내가 본다 그랬으면 되는데 그런 것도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뭐 용기를 잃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를 해도 듣지 않으시는 것은 우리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합당한 그릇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요, 고난을 겪지 않고는요, 자기 스스로 자기의 인격을 변하지 않습니다. 그 길을 꺾어서 다른 길로 가지 못합니다. 고통이 없으면요. 근데 고통을 겪잖아요? 그러면 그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인간들 다 그래요. 고통을 겪으면, 아, 내가 지금 고통을 겪으니까 주님을 더 가까이 가야 되지 않겠나 하면서 생각을 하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사실 우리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 응답을 기다리시고, 우리는 환경이 잘 될 때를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 내 기도가 응답받는 기다려요. 그리고 어떤 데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식구들이 많아도 내가 혼자 사는 것 같고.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까지, 독생자 아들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가 다른 것도 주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제일 귀하고 귀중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줬는데, 인간들에게 내줬는데 내가 다른 무엇을 내가 내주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응답을 기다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기도 응답이 되면 이 사람은 분명히 가다가 옆길로 새에 빠지니까. 그래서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좁은 길로 가게 하는 거예요. 험하고 험한 그 길을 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도 응답이 되고 마음이 편안하고 생활이 편안하고 모든 거 다 편안할 때 우리는 그 험한 길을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째깍째깍 응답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은 계속 우리를 낙심케 해요. 기도도 못하게 해요. 사탄의 노림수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걸 아셔야 돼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사탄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탄이 있는 거예요. 나한테는 안 온다고요? 어디 그런 게 성경에 있습니까? 물불을 안 가려요. 아무나 그냥 다 사탄은 자기의 뜻을 이루기를 원해요. 자기 백성을 만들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으로 그 행위로 버텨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길이 나에게는 맞지 않지만 가야 되는 게예요. 우리가 어떤 일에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만 같은, 그러나 주님은 다 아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다 아세요. 그게 바로 임마누엘 약속입니다. 임마누엘 약속. 사실 지금 이 시대에는요, 다른 때보다 더 힘든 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요, 한쪽에서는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나 한쪽에서는 사탄의 역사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탄이 왜 몰라요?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고 왜 모릅니까? 사탄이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어요. 자기의 끝이 어떻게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사탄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적을 해야 되고 하나님한테는 계속 앞으로 앞으로 나가서 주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그 예수님은 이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오셔서 거처를 삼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틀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성탄에 기억할 것은 우리의 몸은 주의 영이 임재하는 장소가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영이 우리한테 임하지 않으면요, 누가 우리 안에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주님이 우리 영이 이 안에 들어와야지, 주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지 우리는 제대로 살다가 제대로 믿다가 제대로 천국에 가는 겁니다. 근데 주의 영이 우리 안에 안 들어 계시면 대신 누가 오겠습니까? 여러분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다 어떤 데는 하나님이라 어떤 예수님 다 같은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지 압니까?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좋은 분이 계신다면, 선하신 분이 계시다면, 경건하신 분, 거룩하신 분이 계신다면 우리 자신도 그렇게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하겠습니까? 만약에 했다 해도요, 바로 회개가 나와요. 아, 나 저 사람은 미워 죽겠어. 아, 저 사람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만약 그렇다면요, 그 내 안에 예수님이 아직 안 계신 겁니다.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제가 이렇게 오래 살았지만 다른 분에 비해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돌아보면 사실 짧은 인생인 것 같아요. 짧은 인생. 근데 이 인생을 주님이 임마누엘 되셔서 우리 안에 왜 오십니까? 주님께 드리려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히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깨든지 자든지. 목적은 뭐냐면요, 함께 살게 하기, 함께 있고 싶어서, 주님은 우리랑 함께 살고 싶어서, 계속해서 함께 살고 싶어서, 이 땅에 있을 때도 함께 살고 싶어서, 그리고 이 땅을 떠날 때 하늘에 가서도 함께 하고 싶은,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일이 무엇인지 아닙니까? 사람이 변화하는 거예요. 변화되는 겁니다. 힘으로도 능으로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일이 변화되는 것은요, 우리 인생에 참 안 됩니다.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저와 여러분 안에 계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다고 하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 한데도 여전히 말하는 것 똑같고 여전히 생각하는 것 똑같다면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좋지 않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변한다는 것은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뜻이에요. 원망할 일이 생겨도 불평할 일이 생겨도 그냥 감사라 은혜의 말을 한다는 것은 우리 주님의 신부들이 해야 할 행위입니다. 계시록에 봐요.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믿음을 더 가져라 이 말씀 안 하고 행위를 가져라. 좋은 행위를 가져라. 우리 신부들이, 우리는 다 신부입니다. 그래서 신부들이 할 것은요, 당연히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야 돼요. 세상 사람은 똑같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우리는 신부 자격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내가 맞추는 거야. 하나님 편으로 맞추는 거야. 내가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맞춰주지 않아요. 내가 맞추는 겁니다. 하나님 편으로 가서 하나님을 맞춰주면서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내가 나를 맞춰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편에서 행해야 되는데 내 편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 사고 구조가 별 다르게 틀리지 않고 비슷하게 가면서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지금 세상은요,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점점 어려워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워진 상태가 앞으로 이제 다가올 터인데 우리의 믿음이 이 상태로 있다가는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감당하지 못해요. 아, 감당한다고요? 아니 지금 이렇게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해도 안 되는 사람이 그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세상의 어려움이 몰려오고 쓰나미처럼 몰려오는데 그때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까? 아, 지금도 안 되는데 그때 하겠어요. 지금 해도 그때 될까 말까인데. 그래서 이 신앙은요, 여러분 어떤 룰이 있어야 돼요. 경계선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율법이 아닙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 신앙이요, 무너질 수가 있어요. 내가 예배 보려고 예배를 봅니다. 그러면 예배에 내가 꼭 봐야 되는, 근데 아예 봐도 되고 안 봐도 되고 이 경계선이 무너지면요, 어느 날 내 믿음도 무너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상태로 어려움을 당할 때는 감당하지 않아서 우리는 어떠면 배도할 수도 있어요. 나는 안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한 거, 예수님 말씀한 거, 미혹 받지 말라 그랬어요. 미혹. 미혹을 당하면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한국에 이 말씀에서 좀 뭐 하겠지만 그 신아무개 그 목사님 있잖아요. 성도들 다 데리고 피지섬으로 갔잖아요. 피지섬. 피지섬으로 갔는데 뭐 가정이 깨지고 남편이 안 따라오면 그냥 가정 깨트리고 그냥 글로 간 거예요. 근데 천국을 가려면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타작마당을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작마당을 거치려면 죄를 회개만 갖고 안 되고 때려야 된대요. 때려. 그래 막 폭행을 해요. 폭행을. 자기 힘이 좀 붙이면 그 옆에서 보조하는 그 일꾼들이 그 사람을 폭행해요. 폭행해서 그 왜 그러냐면 그래야 죄가 다 씻어진다고. 마지막 그 폭행을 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걸 미혹당해서 간 사람 보면요, 다 뭐 정말 배우지 못하고 어리버리하고 바보 같은 사람이 간 거 아니에요. 똑똑하던 사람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혹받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을 컨트롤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항상 말씀 보고 기도하고 어떤 신앙의 룰을 깨뜨리지 않고 계속 그 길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 새로운 해는 정말 새롭게 다시 변화되어서 준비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초림 때는 예수님이 아기 예수로 오셨잖아요. 그러나 재림 때는요, 땅을 밟는 재림 때가 와요. 공중에 그 전에 공중 재림이 있고 휴거가 있지만요. 그 땅을 밟을 때 재림 때는요, 심판주로 오십니다. 공중에 오실 때는 신부만 데리고 가시고. 여러분, 성탄은 기쁜 소식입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한다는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여러분, 죄가 용서받았다는 거 엄청 마음에 정말 큰 돌이 하나 이렇게 다 옮겨진 기분입니다. 사람이 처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얼마나 수많은 죄를 저와 여러분 졌습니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씻겨졌다는 거. 이거야말로 우리가 엄청 기쁜 소식입니다. 또 두 번째 기쁜 소식은 임마누엘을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어느 곳이나 어느 때나 상관없이 내가 집에 혼자 있을 때도 내가 외로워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기쁜 소식입니까? 이렇게 주님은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믿음을 세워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함께 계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모르면 깨우쳐 주시고 또 아프면 고쳐 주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다는 거예요. 임마누엘 축복, 그것이 바로 모든 축복의 근본이에요. 하나님이 계셔야지 고침도 받지 않고 죄도 용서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마누엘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나랑 지금도 같이 계신다는 그 축복을 여러분이 오늘 성탄절만 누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렇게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성탄절만 하라고 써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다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예수님이란 뜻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그렇지만 예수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그러니까 성탄절만 임마누엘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울증이 걸려서 자살하는 자를 아주 미워하잖아요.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자살하는 사람은 크리스찬들이 자살을 했다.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면 자살 절대 안 못해요. 자살은요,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자살했고 자기 생명을 자기가 살인했기 때문에 100% 그는 지옥이에요. 지옥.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랑 항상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계시고 은혜 주시고 또 건강도 주시고 얼마나 기쁘고 좋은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매일매일 체험하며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